안녕하십니까. 2월 16일 화요일 영국의 소리 방송 빅타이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코비드 백신 접종이 전 국민의 20%가 넘어서자 입원 환자와 사망자 숫자가 현저히 줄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둘째, 미얀마 국민들이 인도적 차원에서 UN이나 미국 등 외국의 개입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셋째, 대통령의 날을 맞은 플로리다 주민들과 마가 회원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환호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비드 백신 접종이 전 국민의 20%가 넘어서자 이번 환자와 사망자 숫자가 현저히 줄고 있다는 소식 뉴스캐스터 아이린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일간지 타임즈는 백신 접종이 코비드 19에 걸리는 확률을 3분의 2 정도 낮추어 줄 뿐더러 바이러스의 전염력도 낮아지고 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NHS 담당자는 유리가 측정하고 있는 데이터에 대한 확고한 결론을 내리기에는 아직 이른 감이 있지만 우리가 접종 초기부터 산출하고 있는 데이터는 그렇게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오리스 수상은 수상관저 브리핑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부터 불과 몇 주간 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우리는 바람 속에 흔들리는 밀짚을 보고 있다 라고 말하여 가시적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 코비드 환자의 사망률이 크리스마스 이후 처음으로 13% 가량 떨어졌다고 NHS는 보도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얀마 국민들이 인도적 차원에서 유엔이나 미국 등 외국의 개입을 기대하고 있다는 소식을 뉴스캐스터 아이린이 보도해 드립니다. 미얀마 시민들은 은행에 줄을 섰습니다. 비상사태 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은행에서는 예금을 전액 찾을 수가 없습니다. 군부에서 은행들의 문을 닫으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수도 메이퍼이트오와 영혼 등대 도시에서는 코데타를 반대하는 시민들의 데모가 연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전화 시설은 끊어진 지 오래됐습니다. Police in Myanmar's capital fired a water cannon at crowds of protesters on Monday as the third day of nationwide unrest raged on. Protesters in Naypyidaw appeared to have been hurt when they were knocked to the ground. Police then appeared to stop when demonstrators offered them branches and flowers as a symbol of their peaceful movement. Tens of thousands of people across the country have joined demonstrations against the military led coup last Monday, which resulted in the removal of elected leader Aung San Suu Kyi. The nation's youth have banded together with university professors. 군부는 스문의 명의 내각 장차관을 모두 해임하고 새로 열한 명의 대체 인력을 임명하였습니다. 거리는 ASP 장갑차와 군인들로 장악되어 있습니다. 진압 경찰은 대모대에게 물을 뿌리고 고무탄을 쏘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원하는 것은 인도적 차원에서 유엔이나 미국, 호주, 영국 등의 강대국이 미얀마 사태에 개입해 주는 것입니다. 미국은 2019년 로힝야 학살이 일어났을 때 생선을 하였지만은 군부는 겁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쿠테타가 나자 생로운 생션을 쿠데타를 일으킨 범아 군부에 행정명령으로 미국 재무부를 경유하여 10여 명의 개인과 새고의기업등 쿠데타와 관련 있는 곳에 생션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오히려 중국의 지지를 받고 있는 군부는 미얀마 내부의 문제라며 간섭하지 말라고 주장합니다. 중국은 대부분의 저소득 국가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비인권적 사태의 주범입니다. 중국은 이런 독재 국가들의 배후 지원 세력으로서 저소득 국가들을 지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의 날을 맞아 트럼프 대통령을 환호하는 지지자들 곁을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엄지척을 했다는 소식을 피타현 뉴스 애널리스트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은 2월 세 번째 월요일이 대통령의 날이자 공휴일입니다. 공식적으로는 조지 워싱턴과 링컨 대통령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정한 날이지만 때론 현직 대통령을 축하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살고 있는 곳에서 15마일 떨어진 플로리다주의 웨스트팜 비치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들이 어제 월요일 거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환호하는 행진을 벌였습니다. 대부분 마가 멤버들로 보이는 지지자들은 USA와 트럼프를 외치며 행진을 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진하는 군중 곁을 차에 앉아 엄지척을 내어 보이며 화답하였습니다. 지나는 차 옆에서 한 여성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이긴 것을 알고 있어요. 다른 지지자는 "우리는 트럼프를 사랑합니다."라고 외쳤습니다. 탄핵 분위기에 힘써요. 한동안 공식적으로 얼굴을 내밀지 않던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모처럼 환히 웃는 모습으로 지지자들 곁을 지나가면서 환호에 답하는 풍경이었습니다. The crappy people and all the bad people. The swamp needs to be drained and everything needs to be right, be real for our children, our world, our future. It has to change. So I support our job, president, Donald J. Trump, always. The reason all these people are here is because they trust Donald Trump, they don't trust anybody else. Because Donald Trump gave them a reason to trust him. He made promises. He kept all his promises. And people say, well, that's the kind of man I want to support. It's as simple as that. We trust Donald Trump. The Democrats have lost their minds. They've lost their minds. They lost him a long time ago. But uh, it's not right what they've done to this man. It's just, uh, it's not right. It probably borders on criminal. You wouldn't do this to anybody they couldn't do what they did in the senate in any court of law in america they would have been thrown out it would have been thrown out all i know is the maga movement and trump is going to continue and if the republicans don't clean up their act and support the president that we had and these people they're not going to be supported they will be voted out of office simple as that 한편 멜라니아여서도 트럼프 대통령 사무실 옆에 사무실을 열었습니다. 무슨 일을 할 것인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나 패션 관련 사업을 하려는 것 같다고 언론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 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